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. 오늘은 목디스크와 어깨 질환의 감별 진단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목이 아프면 목디스크고 어깨가 아프면 어깨질환 아니냐고요? 예, 맞습니다. 거의 맞죠. 목과 어깨 문제 안 헷갈릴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감별이 매우 어려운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습니다. 아무리 봐도 어깨 문제인지 목 문제인지 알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. 왜 어려울까요? 증상이 교묘하게 겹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습니다. 목 디스크인데 어깨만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. 어깨 질환도 어깨가 아프니까 이런 경우에 당연히 어깨 질환과 감별이 어렵습니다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어깨 질환인데 팔만 저린 경우가 생각보다 흔하게 있습니다. 목 디스크도 팔만 저린 경우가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잘 혼동되며 잘못 치료까지 하는 경우가 꽤 흔합니다. 이게 단순히 의사가 지식이 부족하거나 경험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감별 자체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. 이 두 질환의 증상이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감별 진단이 가능하려면 목 디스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어깨 관절에 대한 많은 지식은 물론 진료 경험도 많아야 됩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목 디스크와 어깨 관절을 동시에 깊이 이해하고 있는 의사가 꽤 드뭅니다. 목 디스크와 어깨 질환 모두 난이도가 올라가면 너무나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는 디스크 질환과 어깨 질환의 아주 어려운 부분까지 진료 및 고난이도 수술이 가능한 의사이지만 저와 비슷한 경험을 가진 의사는 많지 않습니다. 따라서 어깨가 아픈데 어깨 진료를 받다가 안 나으면 과를 바꿔서 목디스크 진료를 따로 보고, 팔이 저린데 목디스크로 알고 진료를 받다가 잘 안 나으면 과를 바꿔서 어깨 진료를 따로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. 혹시 비슷한 증상이 있는데 호전이 안 되는 경우라고 하면 다른 과 진료를 한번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정확한 진단 뒤에 적절한 치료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.